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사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고추살 운에 사례금이나 위로금을 받을 수 있고 큰 돈을 벌려고 하며 횡재수가 있고 사업이 번창하고 재물이 들어오고 승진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혼인할 수 있고 월급으로 증권이나 부동산에 투기하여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할 수 있고 아니면 종교에 귀의하고 모친의 도움이 큰 운입니다. 종교가 아니면 문화재 관리인이 될 수 있고 수완가인 운입니다. 유산을 받거나 학문을 하여 저서를 출판하거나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 할인을 하여 재물을 만들고 모친과 부친의 화합으로 가정이 화기애애하며 재산과 학문에서 즐거움이 있으며 부친의 도움으로 또는 모친의 도움으로 또는 첩의 도움으로 유학을 가던가 재산을 얻는 운입니다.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가능한 운입니다. 좋은 운으로 부친의 도움으로 공무원으로 승진하고 국회의원이 되거나 뇌물상납으로 취직을 하고 명예와 이익이 향상되고 정의감을 느끼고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운입니다. 투기 활동을 하며 발명 특허나 납품으로 큰 돈을 벌고 금전운이 좋아 편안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며 처가의 혜택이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고추살 운의 서류 처리가 침체되므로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합니다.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치는 운입니다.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하거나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모한 계획이나 허영으로 실패할 수 있고 여자의 유혹에 빠져 파산할 수 있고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투기하여 재물을 추구하다 송사나 투옥을 겪거나 벌금을 물거나 손재수를 겪거나 관재수나 시비를 겪을 수 있고 실직이나 퇴직운이 올 수 있습니다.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이나 도산을 당할 우려가 있습니다. 시험에서 실패수가 있고 이성 문제도 실패할 수 있습니다. 욕심이 많고 속임수 계략에 능하고 기회주의자이며 허풍이 심하고 자존심이 강하여 불평불만이 많으며 사업가는 중간에 장애가 발생하여 자금 회수가 안되는 운입니다. 딸이 흉한 일을 겪을 수 있고 잔소리나 참견이 심한 운입니다. 진사 지지가 지망으로 제약을 받는 상황이며 관재 구설이나 수술 등으로 침체를 겪거나 우울하고 좌절을 느끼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고초살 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낭비하지 말고 변동하지 말고 직업에 충실하면 성공합니다. 타인의 일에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